시편은 기도의 모음입니다. 또한 시편의 편집자들은 영적인 고뇌를 가지고 참된 신앙인들의 기도를 모으고 편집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영적 고뇌의 산물입니다. 이 같은 시편 편집자들은 시편을 다섯 권의 책으로 분류하고 각 권의 마지막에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하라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의도 속에서 시편 백이 편의 고난당하는 사람의 기도를 시작으로 시편 백사 편의 기도는 기도의 본질인 하나님께 응답하는 기도의 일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일 편, 이 편부터 신앙의 순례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 있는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안내합니다. 시편 백이 편은 언제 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기도인지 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하나님 백성들의 역사가 쇠퇴기에 있을 때 쓰인 시로 생각하며 구체적으로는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해갈 즈음이거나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고통받는 신앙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고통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는 그 사람이 하박국이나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지만 그 과정에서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 끝까지 살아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앗수르에 의한 북이스라엘의 멸망, 바벨론에 의한 남유다의 멸망과 같은 역사적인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 심판을 통한 회복이었습니다. 참 이상하죠? 심판과 회복이라는 두 단어가 가진 상반된 의미를 볼 때 나란히 놓고 쓸 수 있는 단어의 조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보통 심판의 의미는 죄의 대가를 묻는 무서운 징벌적 의미의 심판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회복을 위한 필연적인 과정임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부활의 개념과도 이어지게 되는데요. 죽음이 없다면 부활이 없는 것처럼 회복으로 가는 과정에 심판이 동반될 수밖에 없는 이 필연적인 이유는 새롭게 다시 세워지는 존재의 회복이라는 큰 의미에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백이 편은 하나님의 구원과 창조 활동의 영원성, 그리고 그 약속을 믿으며 자신의 삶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낸 사람들의 시로 보입니다. 이제 함께 시편 백이 편에서 백사 편까지의 시를 보면서 현재 고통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 신앙의 순례자들이 있다면 이 시편 백이 편이 여전히 약속 안에 있는 우리라는 믿음 안에서 위로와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
시편 백이 편의 시는 개인적인 애가로 분류되기도 하는데요. 바벨론 포로기의 역사적 배경이라는 특수성과 애가의 특징을 고려했을 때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레미야 애가가 함께 떠오릅니다. 시편 백이 편의 표제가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마치 예레미야가 처참하게 무너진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통곡의 노래를 불렀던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이처럼 시편 백이 편은 이미 하나님 안에서 회복의 약속을 믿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고통과 괴로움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절규하는 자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이 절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운명 공동체인 나라와 민족 그리고 자신에 대해 하나님 말씀에 응답하고 있는 가장 정직한 언어입니다. 즉 하나님께 대한 정직한 언어는 하나님께 응답하고 반응하는 기도의 첫걸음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바로 하나님께 자신의 심정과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기 심정을 자기의 언어로 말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시인의 심정은 어떨까요? 기도하는 시인은 암울하고 절망적입니다. 시편 십일 편 삼 절에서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라는 의인의 탄식처럼 하나님께 운명을 걸고 살아가는 시인의 나라는 망하였고 민족은 포로가 되거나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이어지는 십일 절의 말씀은 자신이 얼마나 그 회복의 때를 기다리며 버티느라 악을 쓰고 있는지 이 시를 읽는 사람 혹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고통의 강도와 심정이 어떠한지를 단번에 공감할 수 있도록 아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타들어갔다. 음식 먹기를 잊을 정도로 실의에 빠졌고 마음이 시든 풀처럼 마르고 가난해졌고 식음을 전폐하느라 살과 뼈가 붙을 지경이다라고 자신의 처지를 묘사합니다. 그리고 밤마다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고통과 불안에 뒤척이는 자신을 밤에 깨어있는 올빼미와 부엉이에 비유하고 의지할 동료도 안전하게 깃들 나무와 같은 처소도 없이 외롭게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지붕 위에 한 마리의 참새의 자신을 투영합니다.
시인이 경험한 고통은 전쟁 중에 끌려간 포로로 패배와 수치와 모멸의 감정을 느끼며 원수들의 조롱과 비방 그리고 저주의 소리를 날마다 들으며 정신적인 학대와 육체적인 학대를 견디느라 매일같이 재와 눈물을 삼키는 하루를 보냅니다. 그리고 시인은 말합니다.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고통의 순간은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 때문이며 나를 이 고통의 수렁에 들어 던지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찌나 고통스러운지 내가 경험하는 이 모든 고통에 대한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며 이제는 해가 지고 그림자가 길어지듯 풀이 메말라 시들어짐 같이 자신이 곧 죽게 생겼다고 처절하게 절규합니다. 자, 여러분은 이런 시인의 아주 노골적이고 자신의 처지를 구구절절하게 나는 지금 죽게 생겼다. 하나님이 나를 이런 고통의 수렁에 던지셨기에 내가 잠도 잘 수 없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이 고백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는 이렇게 시편 백이 편이 하박국이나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이미 하나님의 인격과 약속을 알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고통 앞에 장사가 없는 모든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도록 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뜻과 약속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보호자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그리고 인도자 되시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 받을 때의 간절한 기도는 나의 삶의 현실에 반응하는 하나님께 응답하는 기도가 되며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게 되는 좋은 매개가 됩니다. 시인은 이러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격을 느끼고 하나님께 절규하듯 반응하는 것을 통해 마치 엘리야 선지자가 죽음의 협박에 도망쳐 하나님을 원망하며 탄원할 때 오히려 마실 물과 떡을 준비하여 주셨듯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끝까지 우리가 발견하고 보고 기뻐할 수 있도록 때에 따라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영혼에 힘을 주십니다. 이것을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과 불안과 비통의 마음이 토해내어지면 그제서야 보이는, 그제서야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말씀을 통해 기억하기도 하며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는 가운데 각자의 마음의 깨달음으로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은 이러한 자신의 고통스러운 처지를 한탄하며 내면에 가득한 독소를 내뿜은 뒤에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일 절까지의 모습은 자신의 처지가 어떠한지 가장 솔직하고 정직한 언어로 반응하는 기도였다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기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구체적으로 응답하는 기도입니다. 내 상황과 처지는 그러하나 주님, 내 날의 연수는 그림자 길어지듯 곧 죽을지도 모를 만큼 병들고 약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지 않습니까? 즉 내 상황과 처지보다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 영원한 세상, 그 세상의 참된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격에 기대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회복의 때가 속히 오기를 드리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전집을 순차적으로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시편 제사 권의 결론부에 해당하는 이 시편 백이 편의 십삼 절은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간이 다가옴이니이다. 이 십삼 절에 언급된 은혜를 베푸실 때, 정한 기간이 다가옴이라는 표현은 이제 곧 제오 권에 해당하는 포로 귀환의 시점으로 이동하는데 다리 역할을 하면서 이제 점차 회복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은혜의 때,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 시온에 우리가 돌아와 다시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때에 시온의 돌들, 그의 티끌, 그때에 시온의 돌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그의 티끌에도 은혜를 받는다고 표현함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실 그날을 얼마나 고대하고 기대하는지 그 간절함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저는 여기서 돌들, 티끌이라는 하찮은 것, 아주 미천하고 작은 것에도 은혜를 받는다는 묘사에서 복음서에 나오는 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의 고백을 떠올립니다. 시편 백이 편에서는 시온의 돌, 그의 티끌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루살렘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짙은지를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고대 이스라엘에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거하시는 거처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돌보시고 통치하시는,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온을 그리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저는 하나님 은혜를 갈급해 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신을 땅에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는 개라고 말했던 한 이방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가 기억납니다.
마가복음 칠 장을 보면 예수께서는 유대인에게 국한되어 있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당시 이방인을 폄하해서 부르던 개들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시며 이방인에게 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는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 대화를 보면 사실 예수님은 잘못된 유대인들의 구원관을 옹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대화는 예수께서 유대인의 잘못된 구원관을 맹렬하게 지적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졌던 잘못된 구원관은 자신들만이 하나님 구원 안에 있다는 자민족 구원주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만든 어떤 조건에 의해 심각한 불평등과 차별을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였죠. 그러나 예수님은 개처럼 취급받는 이방 여인을 향하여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이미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이 생각하거나 만든 어떤 조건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하는 모든 사람에게 평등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하는 한 여인의 마음에 있던 그러나 말할 수 없었던 그 목소리를 경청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린 시편 제사 권과 특히 시편 백이 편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다른 이방 나라의 신들과 구별된 분이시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창조주이시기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평등한 존재임을, 따라서 구원에 있어서도 차별이 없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는 빈궁한 자의 기도가 멸시당하지 않고 갇힌 자의 탄식도 들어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도 해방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이미 이사야 선지자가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며 말했던 하나님 나라와 같습니다. 이 같은 약속은 약속을 통해서 이미 이루어졌고 우리의 삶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시인처럼 여전히 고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정직한 기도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자기의 삶을 있는 그대로 말하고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시인이 가진 소망은 장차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회복하시는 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믿으며 오늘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시인에게 하나님은 정직한 자기 언어로 드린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의 행적을 기록하여 대대로 찬양하도록 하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에서 시인은 절망 중에 기도하는 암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소망을 간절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자신을 개라고 말했지만 오히려 예수께 인정을 받은 한 가련한 이방 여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는 간혹 고통 가운데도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한다는 강박을 느끼기도 하고 때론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것을 종용하기도 합니다. 마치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는 욥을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며 욥을 정죄했던 나쁜 친구들처럼 말입니다. 그 나쁜 친구들의 말처럼 나의 내면에서 들리든 외부에서 듣게 되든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사람에게 회개를 해야 한다, 그런 복을 받을 것이다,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등의 목소리는 때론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어떻게 지난지도 모른 채 먹어야 한다는 것도 잊을 정도로 영혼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육신이 병들어갈 정도의 고통 속에 있는 때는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패닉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런 때는 어떤 사고와 판단도 할 수 없는 모든 기능이 멈춰져 있는 산송장과 같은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당신에게 회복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 있다는 친구의 음성, 마음의 간절함을 자기 언어로 기도할 수 있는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 친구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의 오늘이 암울한 현실, 쓰디쓴 시련 속에 있습니까? 거기에 그리스도 예수가 계십니다. 당신도 당신을 개라고 불렀던 가련한 여인처럼 시편 백이 편의 시인처럼 가장 정직한 언어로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아멘. 아멘.